오늘 말씀은 24장부터 시작해서 27장까지 여호와의 최후의 심판과 이 메시아 왕국의 승리를 예언하는 내용인데요. 그 안에 이제 오늘 26장은 소제목에 나오듯 여호와께서 백성의 승리를 주시리라 라는 이 약속에 대한 말씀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먼저 1절의 말씀에 보게 되면은 유다 땅은 이 문자적인 유다 땅보다는 하나님께서 장차 이 세상을 멸하고 심판하고 이제 새롭게 조성하실 새 하늘과 새 땅을 상징적으로 나타낸 표현한 말입니다. 그리고 이 견고한 성읍은 물론 유다 땅의 도성을 말하는 거기도 하지만 예루살렘 지칭하는 것이긴 하지만 보다 궁극적으로는 앞서 말했던 새 하늘과 새 땅에 건설될 하나님께서 새롭게 건설할 예루살렘 성을 나타낸다라는 것입니다. 즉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께서 구원으로 성벽과 외벽으로 삼아서 세우실 그 예루살렘 성전은 가장 안전한 성전이 될 것이다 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장차 그 성도들이 들어가게 될 성으로서 하나님의 그 보호하심과 이 지키심으로 우리가 그 가운데 평화와 안정 가운데 살아가게 될 것이다 라는 미래적인 것들을 말씀해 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이 많은 이들이 세상 가운데 이러한 성을 세상 가운데 찾고 있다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가장 안전하고 가장 견고한 성, 또한 세상에서 이 생명을 보존할 수 있는 그 성을 세상 가운데 찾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오늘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것들이 가장 안전하고 평안하고 또 평화가 가득한 그 성은 세상 다른 곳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 있다라는 것, 또 하나님이 만들어 가신 그 성전 안에 오직 그 안에 생명이 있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런 하나님의 나라를 오늘 2절의 말씀에서 너희는 문을 열고 들어올 수 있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특별한 지칭이 없다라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 하나님의 이 모든 나라, 이 나라를 모든 이들 가운데 허락되어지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 모든 이들이 이 문을 열고 의로운 나라에 들어올 수 있다라고 말을 하고 있지만 그 가운데 보게 되면은 신의를 지키는 의로운 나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결국에 신의를 지키는 자들이 거하는 나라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모든 이들 가운데 허락하고 있지만 그 가운데에 신의를 지키는 자들이 이 의로운 나라의 그 문을 열고 들어올 수 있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즉 신의를 지키는 사람이란 하나님에 대한 그 자신의 신앙을 끝까지 지키는 사람, 또 언제나 진리 가운데 거하며 자신을 온전하게 하는 사람, 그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그 지킨 그 사람이 오늘 하나님 말씀하신 그 의로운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다시 말해서 하나님이 새롭게 만드실 이 성전은 하나님을 향한 믿음으로 구원을 받은 이들에게 허락된 것이지만, 또 다르게 표현하면 결국에 하나님 나라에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자들, 하나님 나라에서 어떠한 상황에서도 하나님 말씀이 우선이 되는 자들이 구원을 받게 되는 것이고 그날에 살아갈 수 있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믿고 살아간다라는 것은 하나님 말씀이 생명이다라는 것을 알고 그 말씀대로 살아간다라고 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2절에서 말씀하는 그 신의를 지키고 살아간다라는 그 의미를 말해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렇다면 우리는 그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으로 하여금 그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을 사모하며 지키며 살아가고 있나라는 것도 우리는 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 앞에서 그 신의를 지키며 살아가고 있는가라는 것들을 우리는 생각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가장 견고하고 안전한 성전 가운데 우리가 거하기를 바라지만, 또한 은혜를 입기를 바라지만 삶의 자리에서 신의를 잃어버린 채 살아가고 있는 삶은 아닌가라는 것 또한 우리는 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이 시간 우리 모두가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신의를 지키는 사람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어떠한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이 우선이 되어서 그 하나님의 말씀 따라 우리가 생각하고 움직이는 그런 신의를 지키는 사람이 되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들 가운데 허락하신 그 새 성전, 그 의로운 나라의 문을 열고 들어가는, 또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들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또 보게 되면은 이 새 성전, 의로운 나라에 들어갈 자와 결국 들어가지 못하는 자가 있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앞서 말했던 신의를 지키는 자가 들어간다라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이것에 대해서 5절에서 7절 말씀을 보게 되면은 더욱더 편하게 하나님께서 구분하는 것을 보여주게 됩니다. 7절에서 보게 되면은 의인이라는 말이 나오듯이 결국 의인과 악인에 대한 이 대조가 되는 모습이 나타나게 되고, 또 5절에서 보게 되면은 높은 데서 거주하는 자를 낮추신다라는 것, 이 교만한 자를 나타낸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결국에 교만한 자를 낮추신다, 우리 반대되는 대조가 되는 이 겸손한 자는 세우신다라는 것들을 말씀해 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신의를 지키는 사람은 의인, 결국 겸손한 자, 이러한 사람들을 말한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은 하나님 앞에서 의인인 자들, 또한 겸손한 자들, 그렇게 하나님이 허락하신 그 땅에 거할 수 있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으며, 악인 또한 교만한 자는 결코 그 나라에, 그 땅에 거할 수 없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에 의인과 겸손한 자는 생명의 땅에 거하게 되는 것이고, 또한 악인과 교만한 자는 이 죽음 가운데 거할 수밖에 없게 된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10절에서 이런 악인과 또 의인에 대해서, 또한 겸손한 자, 교만한 자의 모습에 대해서 좀 더 세세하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10절을 보게 되면은 하나님은 악인들 가운데 은총을 입혀 주셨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악인들 가운데 베풀어진 은총이 무엇이냐면, 그들이 죄를 지어도 하나님께서 즉각적인 심판을 하지 않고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셨다는 그런 은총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악인들을 향해서 그 죄를 지어도 회개하고 돌아갈 수 있는 그 시간을 계속해서 허락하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기다리고 기다린다라는 것이죠. 그들이 계속해서 돌아올 수 있도록. 그러나 그들은 그 은총 가운데도 오늘 말씀에서 의를 배우지 못하고 계속해서 불의를 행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11절에서도 주의 손이 들릴지라도 그들은 보지 않는다라고 말하고 있다라는 거죠. 악인들을 향한 그 심판이 이루어져도 그 무지함 때문에, 어리석음 때문에 이것이 자신들 향한 그 심판인지도 모르고 여전히 불의 가운데, 그 죄 가운데 있는 것이 그 악인들의 모습, 또한 교만한 자의 모습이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반대로 의인의 모습은 어떤 모습이 나타나느냐, 우리 13절의 말씀을 함께 좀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13절 말씀입니다. 여호와 우리의 하나님이시여, 주 외에 다른 주들이 우리를 가난하였사오나 우리는 주만 의지하고 주의 이름을 부르리이다. 아멘. 오늘 의인의 모습 또한 겸손한 자의 모습을 보게 되면은 비록 나의 상황 또 나의 육체가 이 세상 가운데 놓여 있지만 나의 마음이 어디 있다라는 거죠? 여전히 주를 바라보고 하나님 가운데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모습이 주를 의지하는 그 의인의 모습이고 겸손한 자들의 모습이다라는 것이죠. 상황이 나를 계속해서 하나님이 없는 곳으로 마치 인도하는 것 같고, 또한 나의 그 육체를 계속해서 힘들게 해서 지쳐서 쓰러지게 하는 것 같은 그러한 상황들이 계속해서 나타나지만 여전히 내 마음만큼은 신실하신 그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것이 이 겸손한 자의 모습, 의인의 모습에서 나타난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의인과 악인, 또 겸손한 자와 교만한 자의 차이가 드러나고 있으며, 이 차이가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새 성전 가운데 의로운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자들이다 라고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현재 우리들 삶에서도 이와 같은 차이가 드러나고 있는가라는 것들을 좀 생각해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삶의 자리에서 의인과 악인의 그 차이, 겸손한 자와 일단 교만한 자의 모습에서 그 차이가 우리들 가운데 어떻게 나타나고 계십니까? 정말 오늘 의인의 모습에서 나타났던 것처럼 우리가 비록 이 육신은 이 세상 가운데 묶여 있지만 여전히 내 마음은 하나님을 향하고 있는가, 내 마음이 하나님 뜻을 향하고 있는가 라는 것도 우리는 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 그러한 모습을 돌아보면서 결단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자들이 온전히 심판 이후에 그 의인과 이 겸손한 자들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새 성전, 그 의로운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 모두가 그런 은혜 가운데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으로 돌아와서 하나님은 14절과 15절을 통해서 악인에 대한 그 영원한 멸망, 또 의인의 나라에 대한 그 확장에 대한 그 은혜가 오늘 나타나고 있습니다. 14절을 보게 되면 악인들은 죽었은즉 다시 살지 못하겠고 또한 사망하였은즉 일어나지 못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결국에 이 완전한 그 영원한 멸망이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 어디에도 소망이 없는 삶이 악인이 마주하는 삶의 결과다라는 것이죠. 반대로 15절에서는 이 나라를 더 크게 하셨고 더 크게 하셨나이다. 스스로 영광 얻으시고 이 땅의 모든 경계를 확장하셨나이다 라는 이 말씀은 여호와께서 오직 여호와만을 신실하게 섬기는 하나님의 백성 가운데 크게 복을 주신다라는 것 뿐만 아니라 날로 날로 복이 넘치고 소망이 넘치는 삶의 결과를 나타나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떠한 삶을 살기를 소망하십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삶 가운데에 결국에 하나님을 믿는 자, 믿지 아니하는 자, 또 그 가운데 의인, 악인, 겸손한 자, 교만한 자 라는 것이 나타나게 되는데요. 오늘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삶은 소망이 있는 삶과 죽음이 있는 삶, 이 두 그렇게 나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어떠한 삶 가운데 있으시기를 소망하십니까? 소망이 가득한 삶이십니까? 소망이 없는 삶이십니까? 죽음이 가득한 삶이십니까? 생명이 가득한 삶이십니까? 이 시간 우리 모두가 생명이 가득하고 소망이 가득한 삶을 선택하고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렇다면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서 신실하게 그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1절부터 시작하여서 우리의 삶을 하나님 앞에서 온전하게 살아낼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자만이 오직 하나님 안에 거하며 하나님이 허락하신 그 나라에 들어갈 수 있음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전에 우리의 삶이 어땠는지 모르겠지만 이 시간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결단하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그 말씀을 따라 생각하고 움직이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바라고, 또 모든 걸음이 주 안에 있기를 바라고, 더 나아가 그 걸음 안에 하나님이 허락하신 그 성전 의로운 나라를 향하는 걸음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 모두의 삶이 주로 인하여 형통하고 또 평안하고 소망이 가득한 삶, 생명이 가득한 삶이 되어서 승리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의인과 악인, 또한 겸손한 자와 교만한 자의 그 삶, 그 삶에 대한 결과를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의인과 또한 겸손한 자, 결국 신을 지키는 자들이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새 성전, 그 구원 가운데 거할 수 있음을 말씀해 주고 있고, 그렇지 못한 자들은 결국에 죽음 가운데 거하는 삶을 살아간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늘 날마다 입으로 하나님 말씀대로 살겠다고 고백하고 의인의 삶을 살겠다 고백하고 자녀의 삶을 살겠다 고백하였지만 과연 그 삶이, 그 고백이 그 삶이 따라왔는지를 고민해 봅니다. 주님, 이 시간 함께 회개하며 결단하오니 아버지, 우리들의 고백에 따라 고백만큼 또 삶이 따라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해서 우리들의 모든 삶이 하나님 가운데 거하게 하여 주시고 그 하나님의 그 새성전 의로운 나라의 그 문을 열고 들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해서 우리가 그 생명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고 소망이 넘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